자, 오늘은 어떤 화장실이 좋아?
어떤 화장실이 좋아?
근데 그림에 어떤 것들이 보여?
화장실, 펭귄, 강아지, 아이.
오, 강아지는 어디 있어? 선생님 강아지 못 봤는데? 아, 여기 있구나.
봐봐요.
요거는 뭐야? 뭐라고 써 있어?
킹콩.
킹콩을 왜? 킹콩이 왜 있대?
어, 숨어있대요.
찾아보라고.
아, 킹콩이 꼭꼭 숨어라 하고 있구나. 그러면 미션이네. 그림을 보면서 얘를 찾는 게. 어떤 화장실이 좋아하는?
음.
오, 이 작가는 왠지 일본 작가의 이름이야.
네, 여기 바늘에서.
어, 그럼 보다. 스즈키 노리타케라는 선생님이 글을 쓰시고 그림도 그리셨고, 이정민이라는 우리나라 선생님이 우리나라 어린이들이 잘 보라고 우리나라 말로 옮겨주셨대.
음. 맞아, 맞아.
책 등을 한번 봐봐. 힌트가 항상 숨어 있잖아.
펭귄.
얘는 왜 있는 거야? 우리는 킹콩을 찾는 건데 이 펭귄은 왜 자꾸 나올까?
그냥 몰라.
그냥 몰라? 우리 한번 같이 보면서 알아볼까?
사랑.
자, 그럼 겉표지 한번 넘겨서 뒤도?
근데 뒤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
그래? 뒷표지도 한번 봐봐.
어, 얘 누구예요?
손 씻어요.
손 씻을 수도 있대. 근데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뒷표지에 화장실은 혼자만의 공간. 하지만 여러 개의 변기를 연결해서 묶으면 모두가 탈 수 있는 칙칙폭폭 칙칙폭폭 뭐가 돼 이게?
기차.
기차가 된대. 화장실 기차를 타고 신나는 화장실 여행을 떠나요. 모두 출발했네. 다민이 승준이 출발할 준비 됐어?
네.
자, 그럼 이제 면지부터 간다.
말랑말랑.
면지부터 짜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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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면지에 어떤 그림들이 숨어 있는 것 같아?
화장실.
아, 혹시 이 그림들이 책 내용에 나오는 화장실 힌트를 준 거 아닐까? 그럼 어떤 화장실이 있을 것 같아? 면지를 보고 한번 맞춰볼까?
어, 이거 재밌겠네.
이거 왜 재밌을 것 같아? 뭔데? 어떤 화장실이야?
왜냐면 이렇게 기차 슈릉.
응.
아, 기차가 슈렁 가가지고 놀이기구처럼 꼬불꼬불 갈 수 있는 것도 있을 것 같아?
생각나.
선생님은 왠지 로봇도 신기하고 이거 재밌을 것 같지 않아?
로봇도 신기하고.
이건 어떤 화장실일 것 같아?
말.
말을 타고 이랴 이랴 달리면서 소변이나 대변을 두면 어떻게 될까?
이거, 이거 뭐야?
헉, 이건 뭐 같아?
그럼 발자국이 되는 거야.
발자국? 혹시 이거 똥오줌 폭포 아니야? <laughs> 한번 내용을 보면서 요 면지에 있는 게 진짜 그렇게 있는지 한번.